땡깁니다. 와 이러노. 어우 어우 막아. 왜 안 먹어? 괜찮아, 먹어. 놔둘게. 먹을 거면서 왜 그래? 담배 피냐? 구멍을 뚫어야겠네요. 구멍을 뚫고 달아야 될 것 같은데 도저히 달 엄두가 안 나서 인터넷 보니까 이렇게 브라켓을 판매를 해서 단양의 철물점을 갔는데 이런 물건은 다른 철물점도 팔지 않는다. 다시 한번 제천의 토니 스타크에게 결국에 요거 왔어요. 요거.
뭐 알아서 해본다더니만 시도로
아니요, 패니어를 요만큼 띄우고 요거를 결착을 한 다음에 그럼 이거를 이게 뺐다 꼈다 하면서 요만큼만 띄우면 되니까.
딱 정확하게 얘만큼만 띄우면은 유격이 없어서 못 넣죠.
아, 띄우면은 유격이 없어서 빼기가 안 되니까 더 띄워야 되는구나.
잠깐만.
전동 좋은 거 살 때 되지 않았어요, 임사장? 빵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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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꾸.
지갑도 빠꾸?
이게 샵에 아무리 봐도 이 오토바이 보세요. 할리데이비슨 BMW 요건 뭐야? 네. 야, 여기 밖에 있는 거 아무리 봐도 내가 있을 자리가 아니에요. 얘는 나랑 삐까뜰 수 있고. 기구가 되게 많네요.
아유, 얘로부터.
많이 외로우셨나 봐요.
예.
아, 짱짱하고 단단한 걸로?
아, 그럼요.
아, 뒤에는, 아, 그렇게. 왜요?
예.
아, 도구나. 아, 들어가긴 하는구나.
뭐 이렇게 해가지고.
빼지는, 아, 이렇게. 완성! 이게 뭐야, 바로 그거? 잘했습니다. 두 명의 프로에게 이거 하나 달겠다고 지금 내가 얼마나 신세를 짓는 거야. 밥 먹으러 가죠. 장난 아니다. 와, 여기 맛집이네. 초장, 양념 초장인데 파를 그냥 볶아요. 아, 그냥 끓여요. 함석, 와, 너무 좋고. 야, 이런 길로 내려가니까 기분 좋네요. 한잔 하시죠. 먹어, 먹어. 배낭에 들어가고요. 완전한 가을이 이미 와 있네요.
형 오토바이 나가면은 지져줘. 흰둥이가 기분이 안 좋은가 봐요. 실패. 공기 좋고 하늘, 와, 구름이 너무 멋져요. 맨날 가다가 지나치지 않는 곳이죠. 저희가 방앗간 같은 곳인데 밥 먹고 가겠습니다. 금일이요? 아, 어디서 먹지? 엔진 과열등 들어왔어요. 잠시 또 들어왔어요. 막걸리. 오늘 저녁 디파이 맥주. 또 엔진 과열등 들어왔습니다. 아, 참나. 20분 왔는데 또 들어왔어요. 자, 들어와 있습니다. 목적한 산이 저 앞에 나를 기다리는데 쉬어야 됩니다. 에?
유튜브 찍으시는 거 아닌가?
아유, <laughs> 맞아요.
맞죠?
예.
네, 자주 보는데 어디 가시려고?
<laughs> 저기 산이요.
예?
저 산.
막 그때 안 나가갖고 오토바이 놓쳤어?
아, 그거 고쳤어요, 다. 예. 어디 가세요?
저희는 백두대간 돌고 있어요.
아직 돌고 계신 거예요?
예.
오늘은 목적지가 어디예요?
지리산까지 가려고.
아, 지산까지.
유튜브 되게 잘 보는데 거의 다 봤는데
아유, 고맙습니다. 아, 진짜요?
고생 엄청 하시던데. 유튜브 이름.
아, 야만인들.
아, 야만인들. 네, 여행 잘 하세요.
아, 예, 조심히 가세요. 가세요. 엔진 과열등 꺼졌고요. 출발! 빨리 출발했어요. 5분도 안 돼서 3분 와서 또 엔진 과열등 들어왔습니다. 목적지를 코앞에 놔두고 해가 <laughs> 지고 있네요.
지금 한여름에 아스팔트 온도 정도 됩니다. 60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만약에 손을 대고 있는데 계란 후라이가 익을 것 같은 온도다. 그러면 출발하면 안 되지만 지금은 아주 따끈따끈한 아랫목 같은 온도로 많이 식어 있습니다. 야, 엔진 식었으니 갑니다. 아, 죽입니다. 와, 여기 길이 진짜 너무 멋져요. 와, 그냥 이런 길이 다 있냐? 근데 등산로가 어딘지 모르겠거든요. GPS를 보고 좀 확인하려고 그랬는데 전파가 안 잡힙니다. 일단 한번 가보죠. 가보면 등산로가 나오겠지. 갑시다. 뭐야? 왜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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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길이 장난 아니야. 와, 이거 어떻게 올라가 이거? 아, 경사가 엄청나서 걸어 올라갑니다. 오! 아씨. 아씨. 아, 미쳤다. 길을 어떻게 가 이거? 앞에 보세요. 아, 계속 이런 길이야. 아, 어디야? 여기야. 여기야. 왠지 여기는 내려가는 길 같고 여기 올라가는 길이니까 열로 가겠습니다. 아, 안 가! 밀어가야 돼. 야. 아씨. 오토바이를 타고 등산을 합니다. 와, 미쳤다. 와, 우와! 와. 오토바이가 안 나가. 아, 씨.
끌고 갑니다. 아, 진짜. 아, 미쳤다, 미쳤다. 엄청 경사 엄청나요. 봐봐. 이거 어떻게 올라가? 이거 오토바이가 힘든 게 아니라 내가 힘들어. 아, 잠깐 섰다가 한 방에 올라갔어요. 한 방에. 아, 경사 40도 되는 것 같아요. 도전! 자, 오, 밀린다, 밀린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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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오, 큰일 날 뻔했다. 도전! 아! 뭐야, 씨. 아! 아! 백패킹이 제일 쉬워. 모토캠핑이 제일 힘들어. 아! 산 타기 전에 기운 다 뺐어요. 나갑시다. 아, 진짜. 아, 또 오토바이가 이상해요. 자, 스로틀을 당겨요. 최고야, 이거. 맥시멈인데 봐봐. 다시 스로틀을 맥시멈 당깁니다. 와 이러노? 와 이러노? 중립해놓고, 자, 중립할 때는 마찬가지야. 일단 왜 이래? 아씨, 미쳤다. 미쳤다. 쇠땅이. 아, 나 돌아버리겠네 진짜. 아, 산 한가운데서 오토바이 먹통 스로틀 왜 이래? 지금 아예 지 마음대로 시동이 꺼져버렸어요. 환장하겠네 이거. 나 엔진 과열 때문에 그런가? 엔진 과열 때문에 그러면은 어우, 사우나. 어우, 어우, 습식 사우나. 어우, 엔진 과열 때문에 그런가? 지금 문제가 생겼습니다. 산 중턱에서 해가 지고 있는데 시동이 꺼져버렸습니다.